이번 시간에는 보육교직원의 건강관리와 힐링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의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질병이 없는 상태면은 건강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프지 않으면 건강하다고 막연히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19세기 이후에 들어와서 건강을 두 가지 측면에서 정의하게 됐습니다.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두 가지로 본 것이지요. 오늘날은 WHO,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에서 건강의 정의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에 걸리지 않거나 허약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평안한 상태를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건강에 대한 것이 많이 확장된 거죠.